우크라이나 제2의 도시인 동북부의 하르키우의 주택단지입니다. 밤새 러시아의 포격을 받아 아파트 곳곳이 구멍이 뻥뻥 뚫렸습니다. 도시에는 여전히 공습 주의를 알리는 경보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Під час артобстрілу один з снарядів влучив в дев'ятиповерхівку, прямо в середину дому, в квартиру залетів.
피해 주민은 공습경보 때 신속히 대피해서 다행히 목숨을 건졌지만 자신의 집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아수라장이 됐다며 분노를 토합니다.
Вот, дверь была как раз вот где рама торчит. Это был вход на балкон.
러시아의 미사일 등의 공격은 남부 미콜라이우와 동부 도네츠크 등 도시 곳곳에 감행됐습니다. 중부의 크로피우니츠키에선 국립항공대 격납고에 미사일이 떨어져 5명이 숨지고 25명이 다치는 등 지난 24시간 동안 러시아 포격으로 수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벨라루스에서 발사된 약 25기의 미사일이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외곽 등을 공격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 러시아가 키이우에 대한 미사일 공격을 벌인 것은 지난달 5일 이후 54일 만으로 러시아는 전쟁의 주요 국면마다 키이우를 공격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점령한 동부 지역의 도네츠크와 루한스크주 등의 합병을 정당화하기 위한 주민투표 실시를 위한 작업을 본격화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YTN 김상호입니다.
아조우스탈 제철소 투사 등 우크라이나군 포로가 수용돼 있던 포로 수용소입니다. 친러시아 분리주의 반군인 자칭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이 통제하고 있는 올레니우카에 있습니다. 현지 시간 금요일 폭격을 당했습니다.
53 погибших, 71 раненых. Цифры могут измениться. Почему? Потому что изначально, вы знаете, цифра была 40-75. Сейчас по уточненным данным цифра такая. Потому кто-то умер, не доехав в больницу.
러시아 국방부는 즉각 우크라이나군을 비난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의 포로가 되지 못하도록 의도적으로 유혈 도발을 감행했다는 겁니다.
Сегодня ночью киевским режимом была целенаправленно совершена кровавая провокация. По следственному изолятору в районе населенного пункта Еленовка, в котором содержатся военнопленные украинские военнослужащие, в том числе боевики формирования «Азов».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러시아를 테러 국가로 지정해야 한다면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포로 고문과 처형 사실을 은폐하려고 전쟁 범죄 혐의를 뒤집어 씌우려 한다고도 했습니다.
Кожен окупант, який знущається з українців, який катує, вбиває, повинен знати, що відплата за це буде. Навіть якщо хтось з російських вбивць сподівається, що нібито їх не притягнуть до відповідальності, що вони нібито десь ховаються, хай знають, вони будуть відповідати в будь-якому випадку.
폭격 다음 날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선 규탄 시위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숨진 아조스탈 투사들의 유족은 눈물을 쏟으며 러시아에 대해 분노했습니다.
Хіба можна так іздіватися? Вони ждали додому повернення, а їх узяли і унічтожили. Як можна так? Як можна? Тих дітей убили, убили просто всіх.
같은 날 우크라이나 동부 하르키우의 직업학교는 러시아의 S-300 미사일을 맞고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또 흑해 인근의 항구도시 미콜라이우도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으로 5명이 숨지고 7명이 다쳤습니다. 계속되는 러시아의 비인도적 공격 행위로 본격 재개가 임박한 우크라이나의 곡물과 비료 수출 합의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YTN 이상순입니다.
흑해 연안의 우크라이나 초르노모르스크 항에서 튀르키예 국적 선박이 곡물 선적 작업을 마쳤습니다. 선적 작업을 지켜본 젤렌스키 대통령은 유엔과 튀르키예 등 파트너들에게 출항 준비를 마쳤다는 신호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기뢰가 있는 해역에서 선박의 안전 항로를 유엔이 확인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We are waiting of the approval of United Nations team first of all. So we need that their side will approve the line of the route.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유엔 그리고 튀르키예는 지난 22일 세계적 식량난을 해결하기 위해 우크라이나 항만에 묶인 곡물을 흑해로 수출할 수 있도록 항로의 안전을 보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합의에 따라 곡물 운송 선박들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문을 연 공동조정센터에서 선박에 무기가 실리지 않았는지 검사를 받게 됩니다.
Agreement, as the Secretary General said, is not just important for Ukraine and Ukraine's economy, but it is important for the world because it will help to prevent a global food crisis.
국제보험업자협회인 런던 로이즈 등 세계 보험사는 곡물 수출 선박에 대해 최대 5천만 달러, 우리 돈 650억 원의 보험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수출이 재개되면 올해 안에 2,500만 톤 규모의 곡물이 공급되는 등 세계 식량난에도 숨통이 트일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설치해둔 기뢰로 인한 안전 문제를 비롯해 여러 불확실성 때문에 곡물 수출량이 기대에 못 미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강성욱입니다.
일명 노드라고 불리는 0.8kg의 우주 인터넷 장치입니다. 다누리에 탑재된 우주 인터넷 장치는 다누리와 지구 사이에서 일종의 통신기지 역할을 합니다. 기존 위성이 지상국과 통신할 때는 지상국이 위성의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위성이 있어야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지상국과 위성 사이에 노드, 즉 우주 인터넷 장치가 달린 위성이 많으면 노드와 노드, 지상국을 통해 정보 전달이 가능해져 거의 실시간에 가까운 송수신이 이루어집니다.
아예 우주 인터넷 전용으로 DTN 전용으로 우리가 통신 장치를 만든다면 위성을 통하지 않고 각각 살아있는 노드들, 통신이 되는 거리 안에서 각각 그 노드를 통해서 노드, 노드, 노드 해가지고 데이터들이 전달되는 그런 방식의 어떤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주 인터넷 기술을 하드웨어 형태로 만들어 달 궤도에 보내는 것은 다누리가 세계 최초입니다. 이번 발사에서 다누리는 다른 노드를 통하지 않고 직접 지상국으로 정보를 전송할 예정입니다. 우주 인터넷 장치에는 인기 그룹 BTS의 노래 다이너마이트도 실렸습니다. 다누리는 연료 절약을 위해 먼 거리를 돌아 달로 가는데 어느 시점에 전송할지는 현재 논의 중입니다. 우주 인터넷은 전 세계적으로 표준화가 진행 중으로 이번 시험이 성공할 경우 우리 기술이 국제 표준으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커질 전망입니다.
거기에 적용됐던 기술이 국제 표준을 제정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영향력을 줄 수 있을 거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우주통신에서 기술 강국으로 발돋움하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인 달 탐사와 함께 추진하는 달 궤도 우주 정거장에 이런 방식의 우주 인터넷 기술을 적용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는 2031년 발사 예정인 달 착륙선에 이 기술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
하얀색의 천을 잘라 장비 안에 넣습니다. 900도가 넘는 열을 가하자 천은 검은색으로 변한 겁니다. 천을 태워 이른바 탄화시킨 건데 이렇게 하면 전기가 흐를 수 있습니다. 천을 니켈 금속 용액 안에 넣어 전기를 흘려주면 표면에 금속층이 단단하게 결합합니다. 니켈 선보다는 표면적이 넓어 반응이 잘 일어나는 새로운 소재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탄화 공정 같은 경우는 2000도씨에서 공정이 이루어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더 낮은 온도인 950도에서 탄화 공정을 이뤘기 때문에 그렇게 표면적이 넓은 구조로 전기 도금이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소재를 물에 넣어 전기를 흘리자 기포가 만들어집니다. 청정 에너지인 수소입니다. 반대편 니켈에 철과 코발트를 추가로 코팅한 소재에서는 산소가 발생합니다. 기존 가장 효율이 높았던 고가의 귀금속 백금으로 만든 전극보다 무려 20배나 많은 수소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수한 표면 처리를 유도를 해서 안정적인 금속과의 결합을 유도를 함에 따라서 이러한 높은 전류 밀도에서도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전극은 낮은 전압에서도 수소가 나오고 강한 전압에서도 금속이 떨어지지 않고 2000시간 이상 유지되는 안정성을 보였습니다.
비귀금속을 가지고 귀금속 촉매를 대체할 수 있는 성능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2000mA의 높은 전류밀도에서도 이렇게 오랫동안 구동 안정성을 갖춘 것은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보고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값싼 소재를 이용해 안정적으로 수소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영국 왕립학회에서 발간하는 Energy and Environment Science에 게재됐습니다. YTN 김희두입니다.
미국 유타대학교의 여자 체조팀 레드락스를 이끄는 토마스 코치.
And hold. Good. Come on down, bend your knees. Give me a little space.
열정적으로 선수들을 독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Shift with your elbows. Good. Wait for it. Wait, build it. Nice snap.
이 체조팀에 속한 도쿄올림픽 은메달리스트 그레이스 맥컬룸과 동메달리스트인 에밀리 모건은 코치의 열정과 팀 내 화합 분위기를 최고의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I think the best thing about the Red Rocks is just the team atmosphere. I think, and then we have the best coaching staff in the country. I mean, I think so.
높은 수준에 도달하려면 일관된 성실함이 요구된다고 강조하는 토마스 코치는 세 가지 H를 자신의 성공 비결로 꼽았습니다.
I have three H's. The one thing that I strive to do with our athletes is keep them happy, keep them healthy, and keep them hungry.
토마스 코치는 1973년 바구니에 담긴 채 인천시청 앞에 버려졌던 아이였습니다. 미국에 입양돼 주변에 많은 사랑을 받고 성장한 그는 자신과 같은 처지의 남자아이를 인천에서 입양해 살고 있습니다.
I just consider myself very lucky. So when I was little, I was 12 when I made the determination that I wanted to give back and adopt a Korean. And so that's why he's here.
전미 대학 랭킹 2위의 체조팀을 이끌고 있는 토마스 코치는 내년에 아들과 함께 고향인 한국을 방문할 계획입니다. 스포츠 지도자로 성공하면서 사회로부터 받은 것을 환원하겠다는 그의 이야기가 한인 사회는 물론 미국 체육계에도 깊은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YTN 이기정입니다.
백악관은 코로나19 재확진 판정을 받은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틀째 검사에서도 양성 반응을 보였지만 상태가 좋다며 트위터를 통해 관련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Tested positive this morning. Going to be working from home for the next couple of days, and I'm feeling fine.
바이든 대통령의 주치의인 케빈 오코너 박사는 대통령 건강 관련 메모에서 대통령은 여전히 좋은 상태이지만 양성 재발을 감안해서 매일 모니터링하면서 계속 엄격히 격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달 21일 코로나에 확진된 뒤 격리 상태에서 항바이러스제인 팍스로비드 치료를 받은 뒤 27일 음성 판정을 받아 공식 활동을 재개했다가 사흘 뒤 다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Just tested negative for COVID-19 after isolating for 5 days.
이같이 환한 웃음을 보이며 건재를 과시하다가 재확진된 것을 계기로 코로나 치료제인 팍스로비드와 관련한 리바운드, 즉 치료 후 재발에 대한 미 언론의 다양한 보도가 잇따르면서 의학계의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AP통신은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 흔치 않은 사례라고 보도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인용해서 팍스로비드 치료 환자의 재발 사례가 약 10%로 추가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지난 6월 발표된 팍스로비드 치료 연구 논문에선 5%가 30일 이내 다시 양성 반응을 보였다면서 특히 코로나 변이 BA5 유행 상황에서는 재발 비율이 20에서 40% 또는 그 이상일 수 있다는 전문가 의견을 보도했습니다. YTN 김상우입니다.
일주일간 일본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은 약 134만 명. 전 세계 최고 수준인 무서운 확산세는 이번 유행의 정점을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 여파는 사회 곳곳에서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생활 기반 시설인 우체국에서는 직원 감염으로 창구 업무를 중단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全然知らなくてびっくりしました。でもこんな状況なので、それはしょうがないかなと。
편의점 일부는 당분간 영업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감염으로 갑자기 못 나오는 직원들이 생기면서 동네 슈퍼도 평소처럼 운영하기 어려워졌습니다.
非常に厳しいんですよね、現実ね。だから一体どうしたらいいかっていう形で、本当は頭痛めてるのが現状ですよね。
일본 내 의료진에 대한 4차 백신 접종은 두 달이나 늦었습니다. 이 때문에 최전선에서 일하는 의료진들의 감염이 다시 늘어 코로나 대응까지 차질을 빚는 악순환에 놓였습니다.
의사들은 당장 급한 검사 키트부터 충분히 확보해달라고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総力を挙げて対応している医療現場のために、検査試薬や検体採取材料、検査キット等の不足が起こることがないように、施策の強化をお願いいたします。
최악의 감염 상황 속에도 일본 정부는 사회경제 활동을 중단시킬 수 없다며 규제 대신 BAO 특별대책을 새로 내놨습니다. 병상 사용률 50%를 넘는 곳 등은 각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필요한 조치를 하라는 겁니다.
感染対策がきちんと行えるように財政的な支援が必要だということがあればですね、それはきちんとご相談に乗る、そういう思いで進みたいと思います。
하지만 이번 대책에는 휴업이나 단축 영업 시의 지원금은 포함돼 있지 않아 실효성을 놓고 논란이 예상됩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
애팔래치아 고원지대에 쏟아진 폭우가 켄터키주 동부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가재도구가 쓸려나가고 주택도 부서졌습니다. 갑작스럽게 집을 잃은 주민들은 망연자실입니다.
I had my whole life saved and saved it. I ain't got nothing.
하늘에서 내려다본 마을은 거의 물에 잠겨 어디가 경계인지 구분도 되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수십 명이 사망했는데 다시 비 예보가 나오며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기상청은 이번 주 목요일까지 천둥을 동반한 폭우로 다시 홍수를 예보한 상태입니다. 켄터키 주지사는 기자회견을 열고 희생자를 수습하기까지 몇 주가 걸릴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Make sure you are in a safe place. I don't want to lose one more person. We care about you.
켄터키 일대는 18,000 가구의 전기와 가스 공급이 중단됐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켄터키의 연방재난지역을 선포하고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 버지니아 서부와 웨스트 버지니아 남부도 홍수로 정전 사태가 벌어지고 도로가 유실됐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영향으로 대기가 더 많은 수분을 머금으며 폭우로 인한 비 피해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YTN 김선희입니다.
밤하늘에 번뜩이는 무지갯빛 섬광이 긴 꼬리를 늘어뜨리며 떨어집니다. 말레이시아 쿠칭에서 촬영된 중국 우주로켓 파편의 추락 장면입니다. 중국 측도 로켓 잔해가 필리핀 서남쪽 술루의 상공에서 대기권에 재진입했다며 대부분은 불타 사라졌고 일부가 바다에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에 발사된 창정 5B의 상단부로 무게만 25톤에 달합니다. 중국이 건설 중인 우주정거장 텐궁에 모듈을 싣기 위해 가장 큰 로켓을 쏘기 때문입니다. 대기권을 통과하고도 남은 파편이 세 차례나 지구로 떨어졌는데 지난 2020년 5월엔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의 마을을 덮치기도 했습니다. 우주로켓 잔해는 안전한 곳에 낙하하도록 설계해야 하지만 중국은 대기권을 떠돌다가 추락하는 걸 방치하고 있습니다. 로켓 잔해의 이동 궤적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아서 매번 지구촌을 바짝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绝大部分器件将在载入过程中烧蚀销毁，对航空活动及地面造成危害的概率极低。
We don't have a plan to shoot the rocket down. We're hopeful that it will land in a place where it won't harm anyone, hopefully in the ocean or someplace like that.
중국은 독자 우주정거장 완성을 위해 오는 10월 추가 모듈을 또 쏘아올릴 예정입니다. 러시아가 ISS 탈퇴를 예고하면서 사실상 세계 유일의 우주정거장 보유국이 되는 중국. 우주 굴기라는 웅대한 야심에 비해 책임감이 아쉽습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
홍콩의 유명 남성 아이돌 그룹 미러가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는 대형 스크린 6대가 공중에 매달려 있습니다. 한창 공연 도중 LED 패널을 고정한 철선이 끊기면서 육중한 스크린 하나가 무대 위로 추락합니다. 떨어지는 스크린에 댄서 한 명이 직접 충격을 받았고 다른 한 명도 넘어지는 스크린에 다쳤습니다. 부상자들은 병원으로 긴급 후송됐지만 직접 충격을 받은 한 명은 중상을 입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홍콩 정부 당국자는 스크린을 고정한 두 개의 철선 중 한 개가 끊어지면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如果有人需要負責嘅話咧，我哋會嚴厲執法。根據法例咧就作出必要嘅跟進行動，包括咧係檢控嘅工作嘅。
당국자는 또 무용수 2명에 이번 사고로 다친 그룹 멤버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사고 장면을 목격한 관중 가운데 3명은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 병원으로 후송됐다고 홍콩 경찰은 전했습니다. 해당 콘서트는 지난 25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12회 일정으로 진행 중이었습니다.
앞서 지난 26일 공연에서는 가수 한 명이 무대 가장자리에서 떨어져 공연 안전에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미러팬 1만 3천여 명이 공연 안전을 촉구하며 서명한 청원서를 주최 측에 전달하기까지 해 안전에 소홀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콩 아이돌 그룹 미러는 지난 2018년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 결성됐으며 코로나 팬데믹 기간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YTN 임수근입니다.
미국 뉴욕의 한 백신 센터. 원숭이 두창 백신을 맞으려는 사람들이 긴 줄을 섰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경각심이 더 높아졌습니다.
It's a horrible skin disorder, and it can have a lot of reactions in your health because it's not only outside in your skin, it's inside of your body that you have all of that damage.
최근 어린이까지 걸린 사례가 나오며 공포심도 커졌습니다.
That's the case. It's something that anybody could get. There's been children, I think 2 or 3 children already caught it, and other people can't get it. So I think it is an emergency.
프랑스 파리 백신센터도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이곳은 원숭이 두창 백신 접종을 고지한 지 이틀 만에 예약이 마감됐습니다. 프랑스는 1,800명 이상이 감염돼 전 세계의 10%를 차지하는데 대부분 파리에서 발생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전국에 100개 이상의 백신 센터가 문을 열었고 6,000명 이상이 접종했습니다.
Donc j'ai préféré me faire vacciner aussi par acte militant, parce que c'est un, comment dire, un virus qui sévit fortement dans la communauté homosexuelle, donc c'est important que chacun prenne ses responsabilités.
WHO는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한 데 이어 방역 지침도 구체적으로 발표했습니다.
For men who have sex with men, this includes, for the moment, reducing your number of sexual partners, reconsidering sex with new partners, and exchanging contact details with any new partners.
아프리카 지역 풍토병이었던 원숭이 두창은 지난 5월부터 세계 각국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6월까지만 해도 3,000명 정도였던 감염자가 한 달 사이 6배로 늘어나는 등 유럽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YTN 이여진입니다.
좋아하는 거 열심히 해보자 우리.
웹툰과 웹소설 등 숨어서 보던 보이즈러브, BL 콘텐츠를 세상 밖으로 불러낸 건 OTT 드라마 시맨틱 에러입니다. 대학 캠퍼스에서 펼쳐지는 두 남학생의 로맨스 이야기로 OTT 플랫폼 왓챠에서 8주 연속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영화로 개봉을 앞두고 있고 주인공인 두 배우는 국내 첫 OTT 시상식에서 인기 스타상을 받았습니다.
자요?
이런 흥행 속에 우리나라 첫 BL 시트콤도 등장했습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썸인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동성애, 양성애 등 실제 성소수자의 연애를 보여주는 관찰 예능 프로그램도 나왔습니다. 선뜻 입 밖으로 꺼내기 어려워 물밑 장르로 여겨졌던 BL 콘텐츠가 OTT를 중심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장르적으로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고 시청자가 능동적으로 시청 여부를 결정하는 OTT의 특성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BL 콘텐츠가 이제는 어떤 특정 가치관의 세계관이 아니고 다양한 콘텐츠의 하나로 수용하고 인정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가 이제는 다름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평가도 있지만 전통적 가치관에 반한다며 불편하고 걱정스럽게 보는 시각도 여전합니다. 특히 아직 성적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은 청소년들에게 미칠 영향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BL 콘텐츠가 자칫 선정성이나 상업적 이익만 좇는 걸 경계함과 동시에 틀림이 아닌 다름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사회적 고민도 필요해 보입니다. YTN 최아영입니다.
가볍고 우아하면서도 절제된 몸짓. 지난해 한국인으로서는 물론 동양인 최초로 파리 오페라 발레 에투알에 오른 박세은입니다. 에투알은 프랑스 말로 별이라는 뜻인데 발레단 최고 댄서에게 주어지는 호칭입니다. 단원 150여 명 가운데 15명 내외만 누릴 수 있는 가장 높은 영예입니다.
이제 에투알이 되고 나서 제 자리에서 춤을 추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작품도 그냥 온전히 몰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춤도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선보이는 무대는 그동안 파리 오페라 발레에서 공연했던 대표작들의 하이라이트를 모은 갈라쇼입니다. 동료 에투알 등 파리 오페라 발레의 대표적인 무용수들이 합류해 파드되로 불리는 이무 위주로 공연을 펼칩니다. 박세은은 고도의 테크닉으로 유명한 로미오와 줄리엣과 In the Night 두 작품에 출연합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이 파리오페라의 가장 강점인 레파토리, 최대한 많은 레파토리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 강점을 너무 살리고 싶어서 이 작품, 이 작품, 이 작품을 꼭 너무 보여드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파리 오페라 발레 최정상의 별이 되기까지 10년, 그리고 남은 시간도 10년. 그동안 클래식 위주로 활동해왔지만 앞으로는 현대적 작품에도 도전하고 싶다며 에투알이 목표의 끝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지금 해야 하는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길이 열렸고 기회가 왔고, 앞으로도 저는 제 춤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고 관객들과 최대한 많은 것들을 대화를 하고 싶고.
YTN 신홍진입니다.